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마담입니다. 아, 날씨가 오늘 왜 이러지? 비 오기 전에 빨리 <laughs> 촬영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차량은 제가 대한민국 국산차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차가 한 세 손가락 안에 꼽히는데, 한 대는 어, 제네시스의 지 구십, 그리고 비 오는 것 같다. 그리고 또 한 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보실 카니발이 되겠습니다. 저희가 정말 이 카니발 좋아해요. 지난번에 저도 이제 삼 세대를 가지고 있었던 거 여러분들 기억하시나요? 제가 삼 세대 타면서 너무나 너무나 기대 이상의 만족감을 가지고 있었는데 안타깝게도 제가 정리를 했죠. 그 정리했던 이유는 다른 게 아니고 친구 중에 목사님이 계시거든요. 이제 성도분들을 태우기 위해서 차가 한 대 필요하다고 저한테 간곡하게 부탁을 해서 제가 그 카니발을 어 정말 눈물을 머금고 넘겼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 마음속에 이 카니발이 항상 자리 잡고 있었는데요. 친한 동생이 이 카니발, 아, 멋지지 않습니까? 구입했다는 소식을 듣고 제가 바로 연락을 했어요. 야, 나 카니발 한 번만 보여줘. 그래서 오늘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보실 차량은 기아자동차의 사 세대 카니발이 되겠습니다. 짜잔!
그래서 이게 뭔데? 기아의 전륜구동 대형 엠피브이이자 차세대 장수 브랜드 차량이야. 그냥 뭐 네가 이 차 좋아할 것 같아서. 잠깐만, 저 차 아니야? 맞네, 저 차. 기아 카니발! 미친, 미친 개이뻐. 저게 자동차지. 잠깐 멈춰봐, 차 구경 좀 하게. 차 앞부분도 개이쁘네. 헤드라인 이쁘게 떨어지는 게. 지티 한 번 더 보자. 나랑 차 바꾸자! 씨발. 전재준의 드림 카 기아 카니발.
자, 오늘 보실 차량은 기아자동차의 사 세대 카니발이 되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가지고 있었던 차량은 삼 세대 카니발이었고요. 와, 삼 세대랑 사 세대는 너무나 분위기가 다르네요. 어우, 너무 압도적으로 분위기가 어, 이 포스라 그래야 되나요? 이게 있어요. 와, 진짜 빗발이 점점 심해지는데, 제가 분명히 촬영 날짜 정할 때 오늘 비가 없다는 소식을 듣고 했는데도 이렇게 비가 내립니다. 빨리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카니발 천구백구십팔 년도부터 우리나라에서 엠피브이 시장을 장악한 차량입니다. 처음에 일 세대, 이 세대, 이 세대가 이제 이천십삼 년도까지 나오면서 그때는 그렇게 크게 빛을 발하진 못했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약간 좀 승합차 요런 개념이 있었는데 삼 세대에 접어들면서 이 아빠들의 로망이 됐죠. 아우, 비 너무 많이 온다. 야, 이 정도면 안 되겠는데? 야, 우산을 써야 되겠는데?
내가 신발, 운동화 젖는 거 정말 싫어하는데 갈아 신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비가 오는데도 차량을 다시 돌려줘야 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삼 세대, 사 세대 이때부터 여러분들 정말로 엄청난 인기를 끌게 돼요. 왜냐? 디자인이면 디자인, 편의성이면 편의성, 가격이면 가격, 너무 좋아요. 이런 차가 없거든. 아이가 있는 집에서는 정말 대안이 없을 정도로 완벽한 차입니다. 제가 전 세계를, 아, 전 세계를 돌아다니지는 않았지만 많은 나라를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유틸리티한 차량은 우리나라의 카니발이 독보적이에요. 근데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차량을 섭외한 가장 큰 강력한 이유가 이 하이리무진, 하이리무진이에요. 제가 지난번 삼 세대를 타면서 조금 약간 부족하다고 느꼈던 부분이 뭐였냐면은 이 안에 들어가면은 옆에 공간은 넓은데 위에가 낮다 보니까 이렇게 엎드려서 이렇게 다니는 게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근데 하이리무진은 차고가 높다 보니까 상당히 여유로운 거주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삼 세대보다 전폭이 늘어났죠. 그리고 비가 이렇게 오면 리뷰를 하라는 거냐 말하는 거냐 진짜. 일단 여러분들이 너무나 많이 보시는 차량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연예인들도 상당히 많이 타죠. 그래서 특정 브랜드를 이야기를 못하니까 축제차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카니발, 축제라는 의미를 가진 차량입니다. 전면부의 와이드한 그릴과 이 엘이디 헤드램프, 전방감지 센서뿐만 아니라 사 세대로 넘어오면서 전방 추돌 감지 센서까지 장착이 된 모델이에요. 한층 더 안전에도 신경을 많이 썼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댑티브는 기본이에요. 그리고 around view를 위한 전방 카메라, 편의성, 아 정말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카니발이 이제 가격이 시즌을 거듭할수록 약간 약간 한 이삼백만 원씩 추가되는 건 있지만 좋은 옵션이 들어가면은 소비자 입장에선 용서가 되잖아요. 타이어는 이삼오 오오에 십구 사이즈가 장착이 되었고요. 사이드 미러에 이렇게 방향지시등, 사이드 스텝, 캐릭터 라인은 그냥 깔끔하게 떨어지고요. 이 테일 램프, 레이저 광선검. 자, 트렁크를 이렇게 해서 열 수 있는 기능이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없네요. 와, 딱 크다. 사 세대로 들어오면서 ambient light 기능이 추가가 되었는데 이 식빵등은 순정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뭐 여하튼 있으니까 예쁘네요. 실내가 삼 세대와 그렇게 크게 다른 부분은 느껴지지 않습니다. 아, 비도 맞고 좋네. 이런 커튼, 실내 이제 프라이버시를 지켜주는 커튼이네요. 와, 이거 자석 기능이 있어서 딱딱 붙네. 와, 이거 순정인가?
오, 부드럽다. 되게 부드럽다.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일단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인승입니다. 구인승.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거는 이 티비. 오, 하이리무진. 이야, 이 오티티 기능이 있어가지고 여기서 이제 뭐 넷플릭스, 뭐 유튜브 다 볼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뒷좌석에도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죠. 이렇게 온도 조절. 야, 고급스러워. 이게 일반 카니발이랑은 차원이 다르네.
몇 번째 장소를 선택할까요?
종료. 오! 뒷좌석용 컵홀더인데 음료 아이스 버튼인가 이거? 차갑게 뜨겁게가 가능해. 좌석 뒤마다 이렇게 유에스비, 그리고 이 정도까지 머리가 다니까 얼마든지 걸어 다니는데 불편함이 없다. 자, 슬라이딩 도어죠.
어, 비 많이 온다.
어. 아, 시동을 걸었어요.
시동 걸린 거예요?
어, 시동 걸은 건데?
왜 이렇게 조용해요?
아, 그래? 이 웅장한 계기판이 십이 점 삼 인치예요. 계기판도 들어가고 디스플레이도 들어가고 쓰리 스포크 steering wheel이 들어가 있고요. 야, 이게 다 보시면은 버튼이 없어. 다 터치 같아요. 오, 야, 느낌 되게 좋다. 공기청정 시스템도 되어 있고요. 기어 방식이 다이얼로 변경이 되었네요. 드라이브 모드가 스마트, 노멀, 에코, 스포츠. 오, around view. 자, 이 차량이 이천이십삼 년도 모델이에요. 가격이 이제 제가 알기로는 일반 모델이 한 사천만 원 정도 하고, 하이리무진 모델 같은 경우가 두 배까지는 아니더라도 많이 뛰는 걸로 알고 있는데, 실내를 보면은 여러분들도 이제 많이 보셨겠지만 뒷좌석 시트 같은 경우가 이런 일반 시트처럼이 아니라 정말 진짜 리무진 같이 특장 업체가 있는데, 그 특장 업체에서 나오는 차량은 훨씬 더 호화로운 느낌일 것 같은데, 저는 솔직히 그 차를 만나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이제 순정 차량이네요. 혹시 제가 카니발 정말 좋아하는데 특장업체 대표님들 이 영상 보시면 <laughs> 저한테 연락 좀 주십시오. 호화스러운 카니발을 한번 타보고 싶은데 그거 한번 연락 주시면은 제가 한번 가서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카니발 한번 만나보고 싶습니다. 자, 어떻게 감독님 뒷자리 편합니까?
어, 이거는 뒷자리 사람들을 위한 차인 것 같습니다.
어, 그래 그래 맞아. 자, 한번 나가보죠. 얼마나 뒷좌석이 편안한지 조금 이따 좀 알려주세요. 다이얼 기어가 조금 어색한데, 오!
왜 이렇게 훅 나가냐? 현기차 특유의 훅감성. 사 세대는 처음이지만 삼 세대까지는 제가 많이 타봤기 때문에 뭐 운전하는데 뭐 이제 큰 불편함은 없을 것 같아요.
사 세대 맞아요?
어, 사 세대.
이백구십사 마력.
아, 그 가솔린. 오늘 보는 차량은 디젤. 아니, 근데 디젤인데 디젤 같지 않죠? 나도 지금 디젤 같지가 않아. 차주한테 한번 물어보자. 이거 디젤인가? 차량은 섭외했는데 디젤인지 가솔린인지도 몰라.
응.
차주님, 이거 디젤이에요? 가솔린이에요?
가솔린.
가솔린 삼 점 오야 이거?
어.
이백구십사 마력이야. 이백구십사 마력. 가솔린은 삼십육 토크. 야, 어쩐지 차가 너무 조용한 거야. 가솔린 카니발은 정말 지상 최강이라 그랬는데 오늘 제가 가솔린 카니발을 만나보네요. 와. 방향지시등을 넣으면은 이렇게 왼쪽, 오른쪽, 정말 놀라움을 금할 수 없습니다. <laughs> 너무 부드럽다. <laughs> 역시 가솔린이야. 와. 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 카니발은 거의 디젤이에요. 가솔린이 없어요. 근데 가솔린을 타시는 분들을 보면은 정말 용자라 그러거든요. 왜냐하면은 연비 정말 안 좋다고. 온갖 편의사양은 다 있어요. 뭐 어댑티브 있고요. 뭐 차선, 차간, 뭐 반자율 주행이죠. 그리고 큰 차라고 잘 느껴지지가 않을 정도로 운전하는데 불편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카니발이 정말 잘 만들었다고 하는 차예요. 요, 여기, 요 차도 이제 사 세대 같은데 삼 세대와 사 세대는 어, 분위기가 거의 완전 다르네. 압도적이네. 첨단 그냥 옵션들이 그냥, 아우, 난 카니발 너무 좋아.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 잘 만든 것 같아. 이런 순정형 말고 이 외주 준 하이리무진 정말 만나보고 싶다. 완전 이 극호화스러운 거. 지금 이 정도가 순정인데 외주 업체에서 만든 카니발은 도대체 얼마나 좋을까? 그리고 디젤과 가솔린 동일하게 자동 팔 단 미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브레이크는 약간 좀 밀리는 것 같은. 근데 이 브레이크는 차의 형태와 형식에 맞춰서 브레이크가 잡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차량이 콱콱 이제 꽂히면은 뒤에 있는 승객들이나 이런 분들이 위험할 수 있죠.
그러니까 밟을, 그쵸.
그러니까 스무스하게 밟힌다고. 요 브레이크는 확실히 적응이 좀 필요하네. 좀 많이 밀리긴 하네.
그러니까 뭐 다른 유튜브만 봐도 카니발에 왜 브레이크 튜닝을 많이 하나 했더, 했는데 알 것 같은 느낌.
아, 아. 근데 그것도 마찬가지야. 이 카니발을 카니발처럼 몰아야 되는데 악평이 있잖아요. 케이 파이브와 카니발. 이게 일, 이 세대는 안 그랬는데 삼 세대로 접어들면서 이 젊은 아빠들이 차량을 많이 운전을 하면서 과격한 퍼포먼스를 이 카니발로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 그러니까 이 브레이크가 상대적으로 엄청나게 밀리는 거지.
회전 반경은
회전 반경 기가 막히지 뭐. 정말 이 카니발은 정말 깔 게 일도 없어, 일도. 나 정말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 정말 이 카니발은 내가 진짜 삼 세대 그거 우리 저 친구 목사님한테 보내면서 울었잖아. 너무 안타까워서. 근데 목회 활동을 하시겠다고 하는데 어떻게 안 보내. 난 삼 세대도 너무 만족스럽게 탔어. 정말 이런 차 있으면은 진짜 맨날 놀러 가고 싶고 막 그럴 거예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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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잖아. 내가 타던 카니발 요거 삼 세대. 삼 세대도 이뻐. 삼 세대도 이쁜데 사 세대가 너무 압도적이야. 디자인적인 측면이 정말 압도적인 것 같아. 또 하나 느끼는 거는 가솔린은 정말 정숙하다. 유유상종이잖아요. 이제 끼리끼리 논다고. 제 주위에 신형차, 연식이 너무 좋은 이런 차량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제가 <laughs> 신차를 만나볼 기회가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지금 느끼는 건데 정말 차는 역시 신차라는 게 또 느껴지나. <laughs> 얘가 제가 알기로는 십일 인승이 이제 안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사, 칠, 구 요렇게만 나오는 걸로 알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십일 인승이 인기가 없으니까 안 만들라 그래.
칠 인승이 금액적으로 얼마일 것 같아요?
한 사천? 왜?
짐니랑 비슷합니다.
육천?
칠천 가까이? 육천팔백삼십사만 원.
야, 하이리무진 이렇게 비싸?
근데 사 인승은 더 비싸서 일억 가까이 되네요.
일억?
구천이백삼십구만 원이니까.
그럼 이게 지금 구 인승이거든요? 구 인승이 얼마예요?
신차 가격 육천육백구만 원부터인 것 같아요.
에이, 그럼 이게 육천육백구만 원짜리 차야? 뭐 등록하고 뭐 하면 칠천만 원이라는 거 아니야? 칠천이 뭐야? 칠천오백, 팔천에 가깝다는. 아, 야, 그럼 좋을 수밖에 없지. 야, 이게 칠천만 원짜리 차인데 이거 좋을 수밖에 없는 거 아니야. 계속 우아우아 할 수밖에 없네. 그럼 일반 카니발이 사천만 원 정도 하는 거구나.
아, 죄송해요.
왜?
이천이십오 년 걸로 기준으로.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해도 전기형과 후기형의 차이가 한 삼백만 원씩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럼 그게 그거야.
어,
그럼 이게 어찌됐든 간에 육천이야, 육천. 예.
근데 사 인승은 왜 이렇게 비싼 거예요? 오히려 좌석이 넓어서
사 인승은 이제 그 사 인승이 아마 그 정치인들이 타고 다니는 그건가 보다. 뒷좌석 두 개인데 막 의자 엄청 커가지고 막 알파드처럼 나오는 그런 건가 보네. 그 일억이야?
구천이백만 원. 이거 취등록하면
그럼 좋을 수밖에 없네. 내가 계속해서 좋다고 좋다고 이렇게 뭐 굳이 이야기할 필요가 없는 차네. 그냥 좋은 차네. 이런 차량을 육천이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실 거야. 근데 제가 엊그저께 리뷰했었던 스즈키 짐니 시에라 모델 같은 경우는 육천오백이라는 거에 대해서 정말 댓글이 엄청나게 달아, 달렸거든요. 그 돈씨 해가면서. 근데 뭐 제 차도 아니고 제가 차를 <laughs> 판매하는 것도 아니고 엔카나 다른 자동차 플랫폼에서 보면은 그 가격이에요. 제가 리뷰했었던 차는 오히려 싼 차였어. 야, 그래도 어마무시하게 정말 까더라. 와, 이해를 못 하시더라고. 근데 저는 생각이 좀 달라요. 제가 좀 여유가 좀 많으면은 진짜 유니크하니까 한 대 갖고 싶긴 해요. 근데 물론 이제 당연히 그 차 한 대만 뭐 가지고 있어야 된다면은 카니발 사지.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차 너무 편안하죠. 어, 비가 좀 그친 것 같으니까 한번 내려볼게요. 아이, 좋다. 자, 오늘도 이 영상 중간에 제가 가격을 알아버렸습니다. 육천만 원 이상을 호가하는 카니발이었습니다. 하이리무진. 그러니까 카니발 하이리무진 오너들은 일반 카니발이랑 같이 어, 비교를 하면 되게 기분 나쁠 수는 있겠다. 두 배, 두 배 차이가 나니까 좀 기분 나쁠 수 있겠네. 근데 확실히 아까 같은 사 세대 일반 카니발과 보니까 좀 다르긴 다르네요. 확실히. 정말 대가족 있은 사람들은 뭐 말할 것도 없고, 자녀가 둘 이상일 경우에는 정말 대안이 없을 것 같아요. 너무 좋은 차입니다. 이 차량 지금 중고 시세가, 중고 시세 한번 궁금하다. 중고 시세 한번 보자. 하이리무진 제조사를 이렇게 찍잖아요. 그러면은 인기 모델, 기아에서 인기 모델이 카니발이 일 등인 거야. 가장 많이 팔리는 거지. 그리고 카니발 누르고, 자, 오늘 보신 게 이제 카니발 사 세대, 여기서 등급 가솔린 구인승 하이리무진이지. 낮은 가격선부터 볼게요. 이십만 킬로 낀 게 이천칠백이십이야. 십육만이 삼천. 와, 가격 세네. 십만 킬로대가 다 삼천만 원대예요. 그럼 십만 킬로 미만에 들어가면은 사천만 원대란 소리야. 십만 킬로 미만대 삼천만 원대도 있는데 이제 흰색이지. 근데 카니발 하이리무진 같은 경우는 또 검정색이잖아요. 검정색은 또 가격이 더 비싸. 자, 이십일 년식이 이 가격이에요. 그럼 최근 연식 순으로 보면은 봐, 오천만 원이야. 자, 이 차량이 지금 삼만 오천 킬로거든요. 중고가 사천만 원대야. 그러면은 아, 국산차 사천만 원대면은 지 구십도 살 수 있는 가격이에요. 제네시스 지 구십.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차량이 이 가격대네. 나 지 구십도 정말 갖고 싶거든. 그러면은 카니발 하이리무진 한 대, 지 구십 한 대 있으면 야, 천하무적이지. 너무 갖고 싶다. 특장업체 리무진도 정말 한번 만나보고 싶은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특장업체 리무진 업체 영상 한번 보시면 대표님 연락 한번 주십시오. 정말 고급스러운 리무진 한번 타보고 싶습니다. 한번 태워주십시오. <laughs> 오늘 비가 와서 이렇게 리뷰하기가 참 어려웠는데 차주분의 스케줄이 있으니까 저도 차량을 돌려드려야 되고 하다 보니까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열심히, 나름 열심히 리뷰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좀 봐주시고요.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즐겁고 재밌고 유익한 시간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